옥한흠 평신도를 깨운다. 이십칠 장 현장의 필요성 읽어보겠습니다. 어, 서론 부분 그리고 일 장 일 절 예, 현장이 있어서 좋은 이유, 그리고 이 절 좋은 현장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서론 부분입니다. 이십칠 장 현장의 필요성. 지역교회의 목회 현장에서 평신도를 제자화하는 일이 어느 정도 가능한 것인가? 이것은 칠십 년대 후반에 사랑의 교회를 시작하면서 던진 질문이었다. 그 당시에는 아무도 속 시원한 대답을 할 수 없었다. 제자훈련을 가지고 교회 체질을 바꾸는 데 성공하여 주목의 대상이 될 만큼 성장한 목회 현장을 발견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소그룹으로 성경 공부를 시키면서 제자훈련을 하는 것으로 알려진 교회는 한두 곳 있었으나 제자훈련의 철학이 확고하게 뿌리를 내린 현장으로 보기는 어려웠다. 그러므로 그 당시에 제자훈련 목회를 선언하고 현장에 뛰어든다는 것은 일종의 모험에 가까운 일이었다. 할 수 있다는 확신은 가지고 있었지만 반드시 성공할 것이라는 보장은 아무도 할 수 없었던 것이 사실이다. 개척교회를 시작하는 경우였지만 전반적인 교회 풍토가 제자훈련에 대해 거부감이 심했고 넘어야 할 장벽들이 많았던 것이다. 네, 서론 부분 여기까지입니다. 자, 일 절 현장이 있어서 좋은 이유. 제자훈련 목회를 위해 꼭 현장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일까? 무엇이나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것이면 모델이나 현장을 요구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 그러나 무엇인지 잘 모르는 것이나 그 가능성에 대해 확신이 서지 않는 것은 좋은 현장을 가지면 엄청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것이다. 만일 제자훈련에 대해 이론적인 이야기만 많이 하고 그것이 실제로 목회에서 어떤 결실을 거두고 있는가를 보여주지 못한다면 사람들의 관심을 강도 높게 끌기는 어려울 것이다. 이런 점에서 제자훈련이 과연 교회 본질에 일치하고 성경 원리에 가장 근접한 목회 방법이라면 우리가 건강한 현장을 만들어 누구나 직접 와서 참관하게 할 때 많은 목회자들이 평신도를 깨우는데 뜻을 같이 하게 될 것이 틀림없다. 더 나아가서 한국 교회를 위한 새로운 비전을 열어보이는 역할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좋은 현장이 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요건을 구비하지 않으면 안 된다. 먼저 목회자가 제자훈련 목회를 할 수 있는 철두철미한 철학을 가진 교회라야 한다. 제자훈련에 미친 지도자가 아니면 현장으로서의 권위를 인정받기 어렵다고 생각한다. 모방이나 시험 삼아 얼마 동안 해보는 교회는 사람을 감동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기 어려운 법이다.
그 다음으로 적어도 칠 년 이상 제자훈련을 하여 그것이 목회의 중추신경으로 자리를 잡은 현장이라야 할 것이다. 그래야 제자훈련을 통해 교회 전반에 일어나고 있는 변화를 점검할 수 있고 그 체질이 이웃 교회와 어떤 면에서 다른가를 눈으로 볼 수 있다. 한 가지 더 갖추어야 할 요건이 있다. 그 교회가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를 보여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도시에 자리 잡고 있는 현장이라면 주일 예배 성인 출석 수가 적어도 오백 명은 넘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물론 지방의 소도시에 있는 교회라면 사정이 다를 것이다. 팔십 년대 중반까지 우리 주변에서는 이렇다 할 현장을 찾을 수 없었다. 사랑의 교회를 공개한 것이 팔십육 년이었는데 그때 국내외의 많은 목회자들이 예상 밖으로 큰 반응을 보인 것은 제자훈련 목회를 확인할 수 있는 다른 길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라 생각된다. 그 후로 사랑의 교회는 수십 차례 이상 현장으로 공개되면서 만 명이 넘는 지도자들에게 제자훈련의 비전을 심어주는 데 일익을 담당해 왔다. 이 역할을 오랫동안 하면서 현장을 공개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히 무거운 십자가를 지는 일이라는 사실을 자주 느끼게 되었다. 절대로 쉬운 일도 아니며 함부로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기 때문이다. 어떤 면에서는 사랑의 교회가 이제는 현장으로서의 기능을 상실할 처지에 놓여 있는지 모르겠다. 현장이라고 하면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동질감을 줄 수 있어야 하고 격려를 받을 수 있어야 하고 자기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자극할 수 있어야 좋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사랑의 교회는 그와 같은 역할을 하기에는 그동안 너무 커버린 것 같다. 제자훈련을 해도 대형 교회를 만들 수 있다고 하는 어떤 가능성을 보여주는 데는 의미가 있을지 모르나 직접 와서 참관하는 목회자들에게는 오르지 못할 산을 쳐다보듯 착잡한 감정만 느끼게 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없지 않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한 가지 사실은 잊지 않도록 하자. 어느 현장으로 가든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보아야 하고 확인해야 할 것은 외형적인 무엇이 전부가 아니라는 점이다. 외형에 가려 있어서 눈에 잘 띄지 않는 무엇을 볼 수 있어야 한다. 의사가 환자를 관찰할 때 그의 관심사는 체구가 얼마나 크고 잘생겼는가에 있지 않다는 것은 다 아는 일이다. 우리도 현장을 볼 때 똑같은 자세를 취해야 한다. 우리는 현장에서 목회자의 철학을 읽을 수 있어야 한다. 공동체를 지배하고 있는 정신을 감지할 수 있어야 한다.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체크할 수 있어야 한다.
교회가 건강한 원인이 어디에 있으며 성장의 원천이 어디에 있는가를 확인해야 한다. 그래서 무엇을 가방에 넣고 각자 자기 목회지로 돌아가야 하는가를 분명히 해야 한다. 우리가 잘 사용하는 영적인 표현을 빌린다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비전을 보고 돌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말이다. 참관하는 목회자들이 이러한 안목을 가지고 볼 수 있다면 사랑의 교회는 현장으로서의 기능을 아직은 충분히 가지고 있다고 생각한다. 네, 여기까지가 현장이 있어서 좋은 이유에 관한 기술 내용입니다. 자, 이 절 좋은 현장들. 그러나 이제는 사랑의 교회를 처음 개방할 때와 달리 너무 아름답고 건강한 제자훈련 현장들이 여기저기에 많이 있다. 지난 십여 년 동안 하나님께서 귀한 목회자들을 축복하셔서 평신도를 깨우느라 밤낮 없이 흘린 그들의 눈물과 땀에 풍성한 응답을 하신 사례들을 찾아보는 것이 이제는 조금도 어렵지 않게 되었다. 한국의 대도시는 물론이고 심지어 작은 지방 도시까지 제자훈련 목회를 보여줄 수 있는 현장들이 널려 있다. 미국의 교포 교회 중에서도 괄목할 만한 현장을 만날 수 있다. 심지어 지난 일 세기 동안 부흥이 전혀 안 되고 있다는 일본에서조차 제자훈련을 통해 신선한 충격을 던지고 있는 목회 현장을 여러 곳 찾을 수 있게 되었다. 얼마나 감사할 일인지, 얼마나 기뻐할 일인지 무슨 말로 다 표현하기 어려울 지경이다. 그러므로 지금은 누구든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달려가서 제자훈련의 실상을 직접 확인할 수 있는 현장들이 주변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었으면 좋겠다. 평신도를 깨운다 제자, 제자훈련 지도자 세미나가 시, 시작되었을 때 처음 몇 년 동안은 참석하는 목회자들 대부분이 사랑의 교회 현장을 직접 보는 것이 중요한 목표 중 하나였다. 그러나 그 후로는 양상이 바뀌어 이제는 참석자들 중 대부분이 제자훈련으로 새로운 전기를 맞고 있는 이웃 교회로 인해 받은 충격과 도전이 너무 커서 달려온 사람들이다. 이런 현상은 이제 사랑의 교회만 현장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형제 교회들이 함께 현장으로서 그 책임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지면을 빌려서 현장을 필요로 하는 목회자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확신이 가는 몇 교회를 선별하여 정말 기쁜 마음으로 소개하려고 한다. 부산에 자리 잡고 있는 호산나 교회는 전통이 오래된 기성교회가 제자훈련을 통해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아주 탁월한 현장이라고 할 수 있다. 담임 목사가 처음 부임하였을 때에는 영향력이 건재한 원로 목사가 생존해 있었다. 당회원들은 대개가 고정관념에 매여 있는 고령의 장로들이었고 교인들은 전임 사역자로 인해 서로 대립하면서 상처를 많이 입고 있었다.
한마디로 전형적인 기성교회의 샘플이라고 해도 지나치지 않을 만큼 완벽한 조건을 갖춘 그런 교회였다. 어디를 뜯어보아도 제자훈련이 불가능하게 보이는 현장이었지만 거기에서 지금 기적이 일어나고 있다. 이 교회를 통해 지금 많은 기성교회들이 고무되고 있는 것이 사실이다. 미국에 있는 삼천여 교회를 향해 교포교회에서도 제자훈련이 얼마든지 가능함을 보여주는 현장이 하나 있다. 남가주 사랑의 교회다. 지난 십 년 동안 교포교회 목회자들 가운데 수백 명이 제자훈련의 비전을 가지고 도전을 하였지만 거의가 중도에 하차하고 말았다. 교포교회는 제자훈련을 하기에 너무 적합하지 않은 토양이라는 것이다. 항상 위로와 보살핌이 필요한 교포들에게 훈련이라는 칼을 빼서 휘두르는 것은 부작용만 일으키게 된다는 것이 그 이유였다. 그러나 남가주 사랑의 교회는 이러한 정서를 뒤집고 교포교회야말로 제자훈련의 열매를 가장 확실하게 거둘 수 있는 옥토라는 사실을 증명해주고 있다. 벌써부터 많은 지도자들이 그 교회를 통해 고무되고 다시 제자훈련을 시작하고 있는 실정이다. 이와 같은 영감이 넘치는 현장이 생겼다는 것은 교포교회를 위해 큰 축복이라고 할 수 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현장은 인천 은혜의 교회이다. 은혜의 교회는 제자훈련이 어떤 환경과 형편에서도 접목 가능함을 분명히 증명해 주었다. 홍등가 지역에서 천막교회로 출발한 은혜의 교회는 성도 대부분이 저소득 저학력자들이었다. 하지만 담임 목사는 그런 환경 속에서도 제자훈련을 통해 평신도들을 교회와 세상에서 쓰임받는 예수의 제자로 세우겠다는 확고한 목회 철학을 갖고 있었다. 그리고 지난 이십여 년 동안 흔들림 없이 제자훈련 목회 철학을 고수하여 실천하고, 실천하여 지금 은혜의 교회를 이루었다. 현재 은혜의 교회는 제자훈련의 현장과 그 열매를 확인하기 원하는 목회자들이 가장 많이 찾는 현장 중 하나가 되었다. 위에서 소개한 세 교회 못지않게 아름다운 현장들이 많이 있다. 한국교회와 이민교회 그리고 세계 곳곳의 현지인 교회 가운데 자랑스러운 제자훈련의 현장들이 든든히 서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마음이 뿌듯해진다. 그러나 한정된 지면을 통해 그들을 자상하게 소개하지 못하고 이름만 알리게 되어 몹시 유감이다. 언젠가 이들 교회의 은혜스러운 이야기들이 빛을 보는 날이 오리라 믿는다. 네, 여기까지가 좋은 현장들이라는 제목하에 쓰여진 부분입니다. 자, 이십칠 장 현장의 필요성 부분 읽어보았습니다. 아멘.